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롭다 하심을 받아야 됩니까? 받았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이 받았다고 얘기하는데 성경은 받았고 나는 안 받은 것 같고, 성경은 받았다고 하니까 받은, 받았다고 뭐 인정은 하는데 여전히 내가 뭐 이렇게 의로운 것 같지 않고 이제 느낌이 아직은 있죠. 어, 그거 가지고 이제, 어, 종교생활이냐 또는 우리가 진짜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거냐, 결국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으로 사는 것. 그런 뭐가 된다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화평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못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어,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하나님과 내가 원래는 원수 되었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말, 어, 그 모든 원수가 받아야 되는 심판과 또 죄인이 받아야 되는 저주들, 어, 이걸 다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받을 필요가 없게 되었고, 단지 죄를 씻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새로운 본성으로 다시 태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측면이 동전에 같이 있는 건데, 어, <clears throat> 예수님이 죄를 씻은 것은 인정. 근데 내가 의인이 된 것은, 어, 그건 아직 <laughs> 어, 이, 이게 두 가지가 다 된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냥 우리의 죄만 씻었다, 우리의 아, 심판을 면제하기만 했다, 그런 상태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태어나게 했다는 표현도 없어야 맞고, 거듭남이라는 것은 아예 개념 자체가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죄인으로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죠. 그건 어둠의 자식, 어둠의 자녀지, 어, 빛의 자녀가 아니잖아요. 어, 우리를 그냥 어둠에서 건져내어서 그냥 여전히 문제도 많고 여전히 뭐 하지만 그거는 겨우 받았어.
어, 이런 생각이 자꾸 들고, 이거는 종교적인 발상인데 구원받은 죄인이다. 이거는 종교적인 발상이고요. 어, 이 구원받은 죄인은 없어요. <laughs> 죄인은 아직 구원 못 받은 것이고, 구원받았다면 죄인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사람을 우리는 의인이라고 부르고, 왜요? 믿음으로. 어떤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 따로 있고, 의롭게 되는 믿음 따로 있고, 거룩해지는 믿음 따로 있고, 뭐 다 따로따로 믿음도 여러 종류고 한 것이 아니라, 믿음은 오직 한 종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한 종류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봤습니까? 또는 어, 뭐 말 그대로 신을 믿는 사람이 뭐 한둘입니까? 그런데 그거는 다 소용없는 믿음들이고, 각자 알아서 자기가 만들어낸 우상과 자기들의 만의 시스템일 뿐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나고 의인이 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평케 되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우리가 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변화를 가져오는 믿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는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셨는데 그럼 누가 정죄를 합니까? 정죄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 다른 사람 제삼자가 나를 정죄할 수도 없고, 나 스스로도 나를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깨끗하다고 하셨는데 내가 그걸 더럽다고 얘기하면 벌써 하나님과 이견이 생기는 것이죠. 나 스스로에 대한 이견이 있을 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뭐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뭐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고, 뭐 하고 하나님 임재 안에 들어가고, 어, 그런데 이 의의식이 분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내 의의식이 온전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과 친밀감을 느낀다. 물론 우리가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과 백 퍼센트 내 생각까지 다 이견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과 일치한다. 아, 그런 사람을 찾기 이게 쉽지 않고, 또 우리가 그렇게 되고자 지금 하고 있는 것인데, 어, 완벽함을 요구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 자라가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인데, 이 부분이 막힐 때에 어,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이 다 뒤틀리고 왜곡됩니다. 의의식, 내가 누구인가, 특별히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
내가 의인이 되었고 의로운 자가 되었고 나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게 제대로 돌아가야 사실은 하나님과의 화평이 제대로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뭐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뭔가를 잘못했는데 어, 이 사람한테 아직 얘기도 안 하고 어, 죄의식이나 또는 뭐 더 나보다 더 어, 좋아 보이는 누군가와 만나서 열등감이 있을 때 그 관계가 어떻게 어, 발전하고 그게 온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되게 불편한 관계가 될 텐데, 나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도 어, 이렇게 편한 관계만은 아닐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해서 또 나 자신을 향해서 이 의식이 왜곡되면 하나님과 화평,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그냥 화해하고 그냥 뭐 그래 뭐 싸우지만 않으면 되지 이런 거 아니죠. 하나됨, 하나님과 일치됨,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는 어떤 것도 없는 어, 아주 밀착되고 밀착되고 밀착될 뿐만 아니라 그냥 그 하나님과 나 사이가 그냥 나는 사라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남는 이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의의식이 더 분명해져야 됩니다. 다른 게 아니라 의의식이 더 분명해져야 됩니다. 회개를 더 많이 해야 된다. 아닙니다. 회개를 제대로 해야 된다. 아닙니다. 이건 종교적인 생각입니다. 종교, 종교적인 발상이 아니라 아, 이거는 의의식에 관한 얘기입니다. 음, 자녀들 중에도 우리 이제 자녀가 뭐 하나, 뭐 둘 이 정도면은 뭐 다양성이 좀 부족하긴 한데, 저는 이제 자녀가 넷이다 보니까 다 그렇게 남들 보면 비슷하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땐 그렇게 너무 달라요. 근데 어떤 자녀는 더 아주 그 밝고 구김스럽고 어, 허물없는 자녀들이 있어요. 이, 어, 이 아이들의 특징은 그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하고 그냥 그 다음엔 그냥 바로 그냥 애교로 넘어가는 자녀들이 있죠. 어, 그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제가 슬픈 게 뭐냐면, 뭐 어버이날이나 생일날 아이들이 편지를 써주는데 거기 편지에다가 자꾸 회개를 해요. 아빠 이거 잘못했어요. 이거 이렇게 다시는 안 그럴게요. 늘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라고 하는 자녀 안쓰럽죠.
뭐 그렇게 잘못한 게 있다고. 어, 이 아이가 볼 때는 엄마 아빠 생각하면 잘못한 것만 생각난다면 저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그 부모들이 잘못이 꽤 있습니다. 어, 그 자존감과 또 아이의 그 행동에 대해서만 교정을 해줘야 되는데 아이를 비난하거나 또 화를 내고 짜증내거나 잘못하는 부분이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시고, 단지 우리가 인간 세계에서 죄인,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어울리면서 겪었던 그런 지침들, 또 내 가치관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도 적용을 돼, 돼서 이게 문제인데, 하나님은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 상처받고 하나님 나중 뭐 계속 기억하고 앙심 품고 그 쓴뿌리 갖고 있고 그런, 그런 분 아니세요. 그 아이들이, 아이들 수준에서 뻔하죠. 얘네들이 또 그럴 거 알죠. 얘네들 수준에서 어, 몰래 몰래 뭐 하고 있는 것까지도 다 알고 있죠. 그런데 그건 그거고, 일단은 아빠와 있는 동안에는 아빠, 나는 아빠가 참 좋아. 나도 네가 참 좋다. 이걸 아빠가 원하는 거지. 아빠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하면은 저는 마음 아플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나는 사랑한다고 사랑했는데 얘, 얘는 왜 이렇게 죄책감이 많을까? 걱정거리죠. 기쁨이 아니라 <laughs> 걱정거리입니다. 알아요. 약한 거 다 알고 어린 거 다 압니다. 제, 저도 미, 미숙하고 온전하지 못한 아빠가 그래도 아이들 사랑하겠다고 참 애쓰고 있는데, 하나님 보실 때 저는 얼마나 어립니까? 하나님이 내가 죄 안 짓는다고 그래놓고 또 죄 져서 나는 막 비토하고 막 뉘우치고 막 이러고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과 나의 격차가 워낙 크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아주 어린아이기 때문에 그걸 좋아하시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올바른 걸 선택하길 원하시죠. 그러나 잘못된 실수를 가지고 마음 아파하고 막 슬퍼하고, 아, 그게 우리가 믿는 이 신앙, 이 복음이 아닙니다. 이 복음은 뭡니까? 됐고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됐고, 이전 것 지나갔고 너 새 사람이잖아. 네가 누구인지 다시 생각해. 네가 왜 그렇게 또 실수를 했는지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 그걸 바로 잡아야지. 이 바로 잡는 이것을 우리는 의의식이라고 합니다. 아, 내가 의인인데, 참 내가 거룩한 존재인데 내가 또 더러운 걸 또 만졌구나. 어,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죄는 나쁜 거다, 아, 이런 자꾸 이렇게 가르치는데, 아니요, 죄는 더러운 거라고 가르쳐야 됩니다. 그 여름이 되니까 이제 음식물 쓰레기 조금만 늦게 버리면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 아이들 중에 누가 음식물 쓰레기 버릴래? 아무도 손 안 들어요. <laughs> 저도 <laughs> 어저께 버리는데 비닐장갑 끼고 이거 막 안 묻게 하려고 막 애를 쓰죠. 왜? 더럽다고 믿으니까. 마찬가지로 죄라는 것이 더럽다고 분명해지면요, 어, 죄는 더러운 거고 내가 깨끗하다는 게 분명해지면 이걸 의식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아, 내가 이렇게 깨끗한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되었구나, 이게 분명해지면 더러운 거 못 만집니다. 하라고 그러면 싫어요. 그, 예를 들면 저희 아이들과 저는 어제도 그 같이 이제 우체국에 걸어갔다 왔는데, 우체국 걸어가는데 할아버지 세 분이 저희들 아이와 제 앞에서 빨간불인데 그냥 막 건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면, 아, 저거 재밌겠다, 이런 생각 잘 안 들어요. 왜 저럴까? 그거 뭐 급한, 급한 분들도 아니야. <laughs> 어디 빨리 가야 되는 분들도 아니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걸 볼 때 굳이 뭘 저걸 하고 있어. 나보고 빨간불에 건너라 그러면 아이 불편해서 거리에다가 쓰레기 막 버려라 그러면 불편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내가 죄의식이 분명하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어 나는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돼서 난 새로운 피조물이고 나는 온전하고 거룩하고 의인이 되었어. 근데 내가 이걸 왜 해? 이거 안 해도 우리 아빠가 있어서 아무 문제 없는데 도둑질을 왜 아빠가 부잔데. 어, 하나님이 없다고 믿으면 죄를 자꾸 짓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좋은 것이, 좋은 분임을 알면 알수록 죄 지라고 해도 못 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의, 의식이 중요한 것이고, 아, 내가 얼마나 의로운 자인가, 이걸 알면 알수록 죄책감이나 열등감이나 뉘우침에서 사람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의의식에서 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죄인이었을 때는 뉘우침이 필요하죠. 그러나 의인이 된 우리들은 뉘우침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의의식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하나됨에서 오는 평안, 그리고 그 만족, 평안과 만족은 여기 있습니다. 평안과 만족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될수록, 하나님과 친밀할수록 우리는 어, 더 평안이 있고 더 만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가로막는 것을 우리는 죄의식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우리가 의의식을 가져야 된다라고 반복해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됨으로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이고 또한 만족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의식을 분명히 하시는 오늘 아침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피조물 고백 기도집은 주제별 고백 기도 시작합니다. 칠십팔 페이지부터 구십팔 페이지까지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치유 고백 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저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 안에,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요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요하게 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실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하신 분이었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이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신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하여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 승리하는 가정을 위한 고백기도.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남편을 위한 아내의 기도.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나의 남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므로 나는 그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며 그의 말에 기쁨으로 복종합니다. 나는 그를 돕는 배필이므로 항상 그를 세워주고 격려하며 그를 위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는 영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의 삶에서 성공하는 자이며 세상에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나의 남편의 지혜는 매일 증가합니다. 그의 능력과 역량도 매일 증가합니다. 그는 모든 일에 탁월하고 직장에서도 탁월한 자로 인정받으며 윗사람과 동료와 아랫사람으로부터 호의를 받습니다. 그는 매일 바른 선택을 하고 좋은 기회가 올 때마다 놓치지 않고 활용함으로 계속 발전하며 승진합니다. 아내를 위한 남편의 기도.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나는 나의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여기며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자로 귀히 여깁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사랑합니다. 나는 나의 아내를 내 자신의 몸과 같이 귀히 여기며 사랑합니다. 나의 아내는 지혜가 충만하여 자녀를 지혜로 양육합니다. 나의 아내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계시의 영을 지속적으로 받음으로 매일 영적으로 성장하며 모든 삶 가운데 승리하는 자입니다. 자녀를 위한 부모의 기도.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어머니 뱃속에서 조성되기 이전에 그에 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를 지으셨습니다. 나는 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청지기입니다. 내 자녀는 그의 최고의 부르심까지 전진하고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재능과 능력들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자녀가 근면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며 그 말씀을 적용하도록 돕습니다. 내 자녀는 그가 부르신 분야에서 최고가 될 것입니다. 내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점점 더 이해함으로 그에게 주시는 은혜가 점점 더 증가하고 모든 분야에서 탁월하게 기능합니다. 그의 입에는 지혜가 있고 그의 판단과 선택은 탁월하며 그는 윗사람과 친구들에게 호의를 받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의 자녀를 향해 나가는 축복의 말들은 그의 삶의 실제가 됩니다. 그는 성장하여 지혜와 계시가 점점 더 증가하며 필요한 모든 훈련을 능히 통과하고 세워짐으로 요셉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열매가 풍성한 포도나무 가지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혼 구원을 위한 고백기도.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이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버지, 우리는 기도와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시러 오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당신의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우리는 오늘 아버지 앞으로 인도합니다. 사탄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너를 묶고 삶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로부터 너를 쫓아버린다. 추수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복음을 나눔으로써 그가 복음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할 확실한 일꾼을 그의 앞길에 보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일꾼이 그를 섬길 때 그가 복음을 깨닫게 되어 그를 포로로 잡고 있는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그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말씀 위에 섭니다. 아버지, 그의 구원에 대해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일을 아버지 손에 맡겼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성령 충만받아 말씀으로 충만해진 것을 바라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구십팔 페이지까지 고백했습니다. 내일 이어서 또 고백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고백하고 끝내지 마시고 또 방언 기도하는 시간을 각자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